바나바와 바울의 1차 전도 여행을 통해서 누가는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분이 어떻게 허물어져 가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방인과 유대인이 어떻게 이 구분하고 있는 선, 벽이 어떻게 차츰차츰 허물어 가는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특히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에서 두 사도가 겪은 일들은 복음의 주도권이 점점 이방인에게로 넘어가고 있음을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 말씀이 기록된 14장은 복음의 증인들 발자취를 추적하는데요. 이 증인들은 새로운 도시를 여행하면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사람이 회심하는 놀라운 일도 생기지요. 하지만 전도자들의 목숨을 위태롭게 하는 어떤 그 저항과 반대의 위험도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3장에 이어서 14장에서도 복음의 수용 대상자들 가운데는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어요. 이 안디옥에서 이고니온까지 거리는 약 152km예요. 152km. 그러니까 로마 군용 도로인 비아 세바스테를 따라 이동했다면 군용도로니까 도로가 잘났겠죠. 오늘날 같이 뭐 이렇게 아스팔트나 뭐 그다음에 뭐 세멘트 포장을 한 건 아니지만 아무튼 길을 잘 냈을 거예요. 그 비아 세바스테를 따라 이동했다면 이 152km는 한 사나흘 정도 걸렸을 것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이고니온에 도착했을 때 그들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죠. 13장 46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이 선언에도 불구하고 바울과 바나바가 유대인의 회당을 먼저 찾는 패턴은 계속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회당에 찾아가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안 받아들여. 그러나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는 유대인 당신들이 아니라 이제 이방인에게로 향하겠다, 복음 전하겠다 하는데 뭐요? 동네에 가면 어느 동네에 들어서면 그 동네에 가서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냐? 회당을 찾아간다는 거예요. 회당을.
회당에 있는 사람들 버리겠다고 이방인들만 찾는다고 선언했음에도 불구하고, 예. 그래서 회당에서 그들은 매우 열정적으로 설교했고 많은 그 유대인과 헬라인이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회당 설교를 듣고 회심하게 된 것으로 보아 여기 이 헬라인들은 하나님 경외자들로 보입니다. 이미. 그러나 믿지 않는 유대인들은, 믿지 않는 유대인, 뭘 안 믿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믿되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안 믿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믿어요, 유대인들이. 그 믿지 않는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의 마음을 흔들어댔어요. 이방인은 야, 우리가 알고 있는 메시아는 그런 메시아가 아니야. 그러니까 본문 말씀 2절에서 순종하지 않는 유대인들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유대인들을 가리킵니다. 유대인들은 심지어 이방인들의 마음을 상하게 해서 형제들에 대해 거부감을 갖게 했어요. 여기에서 언급된 형제들은 바울과 바나바가 아니라 그들의 전도로 믿게 된 그리스도인들을 지칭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복음을 반대하는 자들로부터 모진 핍박에도 불구하고 바울과 바나바가 그곳에 오래 머물며 더욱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이유가 뭘까요? 본문 말씀을 통해 들려주시는 주님의 가르침을 잘 듣고 저와 여러분들도 맡은 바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먼저 바울과 바나바는 하나님의 유대인을 향한 선교 전략에 순종하였다라고 주님은 누가를 통해서 말씀하세요. 본문 말씀 1절에서 7절을 다시 한번 받드리겠습니다. 1절에서 7절 시작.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그 시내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아멘.
이고니온에서 당한 일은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겪는 전형적인 과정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이고니온은 교통의 요지로서 꽤 큰 도시였는데 바나바와 바울을 통한 성령의 선교 전략은 이처럼 유대인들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많은 큰 도시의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어요. 그들이 복음을 전하자 유대인과 헬라인을 막론하고 많은 사람이 믿었습니다. 그런데 앞에서 전해드린 대로 순종하지 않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선동해서 사도들에 대해서 이 악감정, 악한 감정을 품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 악을 행했다라는 말은 헤롯 아그립바 1세가 예루살렘 교회에 악을 행했다라는 표현과 동일합니다. 이는 물리적으로 악을 행한 것이라기보다는 믿음이 들어와서 형제가 된 이방인들의 영혼에 악을 행한 거라는 거예요. 영혼에. 다시 말해서 순종하지 않는 유대인들은 당시 유대인들의 생각에 따라서 이방인들을 종교적 하층민으로, 종교의 하층, 종교가 이렇게 계층이 있습니까? 신분의 계층이 지금도 유지되고 있는 나라가 어디? 인도. 심할 정도죠. 자, 근데 종교적 하층민으로 당시 유대인들의 생각에 따라서 종교적 하층민, 누가? 이방인들이. 그래서 즉 이 이방인들은 부정한 자들이라고 규정하고 메시아의 나라에 참여할 권리가 없다고 주장했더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아무리 그 바울과 바나바의 복음을 믿는다 할지라도 너네들은 하층민이라 이방인 부정한 자들이라서 그 메시아 나라에 못 들어가. 헛수고라니까. 내가 그 헛짓땡 하지 말고, 알죠? 헛짓땡. 속된 말로 헛수고하지 말고. 그러나 사도들은 그렇게 혼돈스럽게 하면은 믿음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 중에도 포기하고 돌아선 사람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사도들이 좀 낙심할 수도 있잖아요. 일행들이 열심히 복음을 전했는데 그 수백 킬로를 걸어서 와가지고. 그러나 사도들은 개의치 않고 표적과 기사를 통해서 예수님의 권세를 드러내요. 바울과 바나바는 이고니온에 오랜 시간 머물며, 오랜 시간, 아니 정 떨어질 거 아닙니까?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데 방해꾼들이 있고 또 막 죽이려고 달라들고 모함하고 그러면 그냥 정 떨어져 가지고 빨리 다른 동네를 가고 싶은 생각도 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나바와 바울은 이 이고니온에 오랜 시간 머물며 부활하신 주님을 의지하며 복음을 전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3절에서 누가는 이 그들의 활동을 독특하게 표현하죠. 3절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조금만 나부터 봐요. 3절 잠깐만. 예. 자, 저기서 보면 이 바울과 바나바가 이고니온에서 얼마나 열정적으로 이방인을 향해서 복음을 전했는지 이 딱 한 절에 수많은 의미가 담겨 있는데요. 그들은 어떻게 오래 있어, 그러니까 오래 머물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그곳에 복음을 또 열심히 전해. 그냥 아이고 먹고 즐기고 이게 아니라 오래 머물렀다는 건 뭐예요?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또 그러면 힘든 이 그 모진 핍박 어떻게 이겼냐? 주를 힘입어. 주를 힘입어서 담대히 말했다는 거죠. 담대히 전했다는 거. 주를 의지해서. 또 그는 그의 은혜의 말씀을 증거하시고, 그는 그의 은혜에 뭐요? 주님이 그의 은혜의 말씀을 증거했다는 건 그들이. 그리고 바울과 바나바의 손을 통해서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게 했다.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네, 넘겨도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 은혜의 말씀이라고 하는 거, 은혜의 말씀이라고 하는 표현은 유대인들 중에 믿지 않는 자들이 행한 일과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유대인들 중에 믿지 않는 자들이 행한 일과 반대되는 경험. 그런데 이 은혜의 말씀의 소유자가 누구냐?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주님이에요. 그뿐만 아닙니다. 누가는 주께서 자신의 은혜의 말씀으로 증언하셨다는 것과 그들의 손을 통해 표적들과 이적들을 주셨다라는 말씀을 병행시키고 있다는 거죠. 이것은 주님이, 우리 주님이 사도들 안에서, 바울과 바나바 이 사도들 안에서 직접 행하신다는 말씀이에요. 바울과 바나바가 자기의 능력대로 자기 의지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그들 안에서 직접 일하신다는 거예요. 복음을 전파하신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이방인들에게. 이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는 이도, 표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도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사람들은요, 주님이 하신 일인데 사람들은 유대인과 헬라인이 아니라 그전에는 유대인과 헬라인 이렇게 구분되어 있다면 이제는 어떻게 사도파, 그러니까 사도파는 친복음파, 복음을 믿는 사람들, 이 사도파와 유대인파, 어떤 파요? 반복음파, 이렇게 나누게 됐다는 거. 어디가? 이고니온이. 그래서 사도들을 박해하는 부류에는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제 이방인들도 있었다는 거죠. 이방인들도 안 믿는 사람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순종하지 않는 유대인들과 안 믿는 이방인들이 합세해서 사도들을 박해했다. 그래서 이제는 사도들은 박해를 피해서 다른 곳으로 옮겼는데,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성령님은 복음이 전파되는 역사를 이루어 오셨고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이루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바울과 바나바는 이방 사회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능력을 증거했다고 주님은 누가를 통해서 말씀하세요. 자, 본문 말씀 8절에서 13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받도록 하겠습니다. 8절에서 13절. 자, 8절. 네, 시작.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시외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들고 가지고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대문 앞에 와서
아멘. 루스드라는 이고니온에 비해서 작은 도시였어요. 이고니온에서의 핍박을 피해서 다른 동네로 이동을 했는데 그 동네 이름이 어디다? 루스드라. 이 작은 이고니온에 비해서 작은 도시였고 유대인들의 공동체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도 바울은 복음을 전했고 걷지 못하는 어떤 사람이 복음을 귀 기울여 듣자 그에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음을 보고 성령의 능력으로 일어나 걸어라. 성령의 능력으로 그를 일으켜 세워버립니다.
이 치유의 기적을 목격한 사람들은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강림했다고, 내려오셨다고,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소리치며 막 흥분하고, 와, 신들이 내려오셨다. 우리 동네 신이 내려오셨다. 그 루스드라 지방의 전설에 따르면 제우스와 헤르메스가 인간의 모습으로 내려온 적이 있답니다. 전설에 따르면. 그래서 사람들은 바나바를 제우스, 바울을 헤르메스라고 불렀어요. 그러자 시외, 시내가 아니라 시외에 있는 제우스 신당의 사제들이 제우스님이 지금 내려왔다고 하니까 당연히 사제들이 난리가 났겠지. 소와 화환들, 꽃 가지고 바울과 바나바에게 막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때까지도 바울과 바나바는 그 말을 알아듣지 못했어요. 왜? 왜? 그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얘기하니까, 자기들이 알아들을 수 없는 말로 하니까 알아듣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처음부터 이 사람들의 행동을 제지하지 못했고, 사도들이 제우스와 헤르메스로 여겨지는 촌극이 벌어집니다. 자, 누가는 이 사건을 통해서 베드로와 요한이 기적을 일으켰던 예루살렘의 성전이나 루스드라의 제우스 신전이나 마찬가지가 아니냐고 에둘러 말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는 거죠. 무슨 얘기냐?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역사는 시간과 장소와 때를 가리지 않고 어느 곳에서나 하나님이 마음만 먹으시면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여의도 순복음교회 하면 하나님 역사가 있습니까? 하늘 소망교회도 하나님 역사가 넘친다 이 말이에요. 요즘에 그냥 사람 지인들로부터 제가 전화 받고 그러는데, 하늘 소망교회 너무 부러워요. 뭐가 부러워요? 우리 교회가. 당신네 교회가 훨씬 우리 교회보다 더 좋고 멋지고. 근데 아니에요. 뭐 막 찬양의 향기 그거 뭐 들었으면 너무나 재밌는 것 같아요. 재밌으면 우리 교회로 옮겨요. 막 찬양의 향기, 뭐 그다음에 뭐 장 집사님 참석 안 한 찬양 경연대 이런 거 보고 막 내가 계속 1년 동안 내가 갈굴 거야 내가.
여기서 찬양 경연대회 참석 안 한 사람 누구 있어? 재원이. 장씨들의 문제네. 아니다. 재원이는 정씨구나. 아, 저 참석했어요? 참석했대. 상품 받아갔냐, 재원아? 상품. 주일날 상품 받아갔으면 참석한 거지. 안 받은 사람. <laughs> 아무튼 야, 나 1년 동안 내가 가고 해야 돼. 네, 하나님의 역사는 말씀을, 성경 말씀을 달달달 외워가지고 삐까번쩍하게 설교하는 목사님이나 저같이 열심히 그냥 성경을 공부하고 해석해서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이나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그 누구를 통해서라도 당신이 마음 먹으면 나타난다 이 말이에요. 그 누가는 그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구원과 치유의 능력은 성전이나 신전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서 나오는 것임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앞으로 오고 오는 세대들에게 증거하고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바울과 바나바는 우상 숭배자를 향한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다고 주님은 누가를 통해서 말씀하세요. 자, 본문 말씀 이제 14절에서 18절입니다. 14절 18절 다 같이 시작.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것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 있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정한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사도들은 뒤늦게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파악하고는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다급하게 말리죠. 이러면 안 됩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복음을 전하는 이유가 뭐냐? 이런 헛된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함이라고 선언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사도들은 그들에게 먼저 창조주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하나님이 온 세계의 피조물들을 통해서 그 능력을 나타내시고 은혜를 주셨다는 사실을 소개하면서 헛된 우상 숭배를 막고 있는 거죠. 누가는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이라 하더라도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온 세상의 모든 민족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복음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가 모든 사람에게 창조주 하나님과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자로 부름을 받았어요. 먼저 남들보다, 아직 믿지 않는 자들보다. 그렇기 때문에 일상에서 복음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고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복음의 능력을 나누어 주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셔서 우리가 이 사명을 온전히 수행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클라이밍이라는 게 있죠. 클라이밍. 그 건물 벽이나 암벽을 연상시키는 벽을 오르는 스포츠예요. 우리나라 또 이게 클라이밍을 잘한대요. 참. 그래서 클라이밍을 잘하는 비결은 뭐냐? 잡기 위한 홀드인지, 잡기 위한 홀드인지, 홀드 모양의 장애물인지를 잘 구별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복음을 잘 전하기 위해서는요, 붙잡아야 할 것과 장애물을 잘 구별하고 그에 따라서 지혜롭게 행동해야 돼요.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능력이나 기적은 우리의 것이 아니에요. 심지어 저와 여러분들이 가진 모든 것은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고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사람에게서 칭찬이나 영광을 구할 까닭이 없어요. 헛된 영광을 구해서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지 않아야 됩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유대인들의 핍박에도 불구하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어요. 그들이 복음을 전하는 목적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헛된 것을 버리고 창조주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이었어요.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이 세대의 복음의 증인으로 세우셨어요. 이 세대의 복음의 증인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 말하는 것, 행동하는 것 하나하나 하나하나 하나가 복음이란 말이에요. 복음, 복음. 나의 말과 내 생각과 내 행동 하나하나를 보고 믿지 않는 사람들은 판단하게 돼 있단 말이야. 내가 하나님을 믿어도 되는 것인가? 내가 교회를 나가도 되는 것인가? 아니면 아, 내가 생각하는 교회, 그렇지, 너무나 이기적이야, 이기적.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바라보는 교회를 향해서 말하는 것이 뭐냐? 교회는 이기적이라는 거. 저만 안 돼, 저만. 그러면서 입으로는 사랑을 외친대. 가식적이라는 거죠. 가식이요.
입으로는 사랑을 하고 말하는데 행동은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우리를, 저와 여러분들을 이 시대의 복음의 증인으로 세우셨어요. 그 사역을 잘 감당하도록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고요, 하늘의 지혜와 능력을 부어주셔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므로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이라도 전능하신 주님을 의지하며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모든 민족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마지막 소원을 풀어드리는 하늘 소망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